안녕하세요. 두부조림을 더 맛있게 만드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. 한번 만들어 보면 계속 찾게 되는 팽이버섯 두부조림 레시피입니다. 두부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밑동 손질한 팽이버섯은 뭉친 곳을 풀어줍니다. 양파는 반 자르고 영 점 칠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파는 둥글게 썰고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줍니다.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, 다진 마늘 한 큰술, 고춧가루 듬뿍 세 큰술, 진간장 네 큰술, 멸치액젓 한 큰술, 들기름 두 큰술, 조청 두 큰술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요. 냄비에 양파 깔고 위에 두부를 올립니다. 양념 부어주세요. 뚜껑 닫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바글바글 끓으면 중불로 낮추고 뚜껑 열어주세요. 국물 끼얹으면서 이 분 끓입니다. 이 분 후 두부를 한쪽으로 모으고 파, 청양고추, 팽이버섯 넣어주세요. 센 불로 끓입니다. 뚜껑 닫지 마세요. 팽이버섯 밑부분이 익으면 뒤집어줍니다. 팽이버섯이 모두 익으면 오늘 요리 끝! 저는 팽이버섯 넣고 일 분, 뒤집어서 일 분 삼십 초 익혔어요. 팽이버섯 두부조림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